네, 안녕하세요. 레슨 1 인칭대명사와 be동사. 여러분들 이제 내신 적중 실전 문제 풀이 들어가겠습니다. 1번 문제. My brother blank short. Short는 키가 작은 또는 짧은이란 뜻이 있는데 my brother, 나의 남동생이라고 한다면 키가 작은이란 뜻이 되겠죠. 3인칭 단수 현재 형이면 여기서 be동사는 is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 자, 단수면은 뭘 쓴다고요? Is를 쓰는 거예요. 3인칭 단수 is. I am short. 나는 키가 작다. Too는 또한이란 뜻이에요. 적어놓으세요. T-O, too. 또한. 나도 또한 키가 작다. 2번. Kevin is Canadian. 자, 캐나다인을 Canadian. 따라해보세요. Canadian 이라고 발음해요. 캐나다인이다. 그러면 그 앞에 house가 있죠. 집이라고 한다면 누구의 집이 돼야 되니까 정답은 2번이 됩니다. Kevin, 그의 집. 그래서 his house. Her면은 그녀의 집인데 Kevin은 보통 남자 이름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his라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In, 있다. 어디에? In Toronto. 토론토에 있다. 캐나다의 토론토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3번 Susan. 수잔은 3인칭 단수. 여성을 여자죠. 그러면 at the museum 따라해보세요. museum은 박물관이에요. 박물관. museum. 박물관. Yesterday는 어제죠. 어제면은 현재일까요? 과거일까요? 과거이죠. 그러니까 is나 was 중에 무엇이 사용돼야 되죠? Was가 사용돼야 됩니다. 그런데 어제 어디에 있었다고 얘기하고 그 밑에 줄은 she was at the library. 그녀는 도서관에 있었습니다. Library. 도서관이에요. Library. 그러면 museum엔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죠. 그러니까 be동사는 뭘 써야 돼요? 과거니까 was를 쓰고 부정형인 not을 붙여야 돼서 정답은 3번의 정답은 4번 wasn't가 됩니다. 4번 다음 밑줄 친 부분을 대신할 수 있는 것. 에이미와 잭. 에이미도 3인칭이고요. 잭도 3인칭인데 복수예요. 그럼 뭘 써야 되겠죠? 당연히 they, 그들이죠. 그들은. 정답은 5번이 됩니다. 자, 5번 다음 어법상 틀린 것을 골라라 라고 했습니다. 그럼 1번 볼게요. Is his car very nice? 그의 자동차 3인칭 단수니까 is라는 be동사 썼고요. Very nice 형용사 나왔습니다. 그의 차는 정말 좋으니? 맞습니다. 두 번째, the bags are not. 그 가방은 아니야.
Them, 그들을이에요. THEM은 그들을이에요. 그들을. 그러니까 5번에서 THEM은 절대 올 수가 없어요. 그들을. 그의 가방은 그들을이 아니야? 안 되죠. 그럼 뭘로 바꿔야 될까요? 그들의 것이라고 바꿔줘야 되겠죠? Theirs, Theirs, theirs로 바꿔줘야 돼요. 고치시고요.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3번 Peter and Sarah are my cousins. Cousin, 따라해보세요. Cousin. Cousin은 사촌이란 뜻입니다. 다시 cousin, 발음 주의하세요. Cousins, 사촌들. 4번 She wasn't, 그녀는 아니었다. A famous actress, 유명한, famous, 유명한, famous actress. Actress는요, 여자 배우예요. Actress, 여자 배우. 10 years ago는 10년 전에. Ago는 전에란 뜻이에요. 적어놓고 꼭 외우세요. Ago. Actress, 여자 배우예요. 남자 배우는 actor죠. 5번 Ethan and Charlie were. Ethan과 Charlie는 있었다. In the theater. 자, Theater 발음 주의하세요. Theater, theater, 극장이란 뜻이에요. 극장. Theater, 극장이에요. 극장. 10 minutes, 10분이에요. Minute는 분이에요. M-I-N-U-T, minute, minute. 복수형은 minutes. 복수형 10분 ago, 전에라 그랬죠. 6번 갑니다. Tommy and Paul, 뭐가 들어갈까요? 6번에 Tommy and Paul are 복수니까 my best friends. 토미와 폴은 나의 best friend인데 가장 좋은 친구인데, 나의 절친인데, 가장 친한 친구인데요. I love, 나는 사랑한다, 좋아한다, 정말 좋아한다. 누구를? 그들을 사랑하니까 뭐가 될까요? Them이 되겠죠. Them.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7번 볼게요. 7번. 다음 밑줄 친 부분의 뜻이 나머지 듣고 다른 것. This pencil is. 이 펜은 어떻다? Cheap라는 말은요. 여러분 적어놓으세요. C-H-E-A-P, cheap. 값이 싼, 싼. Cheap. 이 연필, pencil is cheap. 값이 싼. 적어놓고 외우세요. 2번, they are, 그들은 이다, good singer, 좋은 가수. 3번, that girl is, 그 소녀는 이다, my daughter, 나의 딸. 자, 4번, a big ball is, 이거는 이다일까요? 있다일까요? 있다예요. 큰 공이 있다. 장소를 나타내는 말 앞에서는 거의 대부분 있다죠. In the playground, 운동장에 큰 공이 있다. 여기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7번에. 자, Janet과 Jack은 are 이다. 나의 classmate, 반 친구. 8번 넘어갑니다. Are you and your sister? 너와 너의 여동생은 close는 친한이란 뜻이에요. Close, C-L-O-S, close가 닫다, 문을 닫다, 눈을 감다 라는 뜻으로 사용이 될 수 있습니다. 발음 따라해보세요. Close, close. 자, 다시 한번 따라해보세요. Close. 그럼 close your eyes. 눈을 감으세요. 이란 뜻인데요. 여기서처럼 똑같아요. 스펠링은 똑같아요. 철자 똑같은데 close라고 읽으면서 친한, 가까운 이런 뜻이 돼요. 너와 너의 여동생은 좀 친하니? 그러면 8번의 정답 뭐가 될까요? 너와 너의 여동생을 거꾸로 해서 내가 대답해야 돼요. 그럼 나와 나의 여동생이니까 나를 포함해서 나의 여동생까지 우리가 되죠. 그럼 친하면 yes, we are close. Yes, we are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됩니다. We가 들어가야 돼요. We. 자, 9번 볼게요. 9번. This is my hat. It is, 그것은 my hat니까 그것은 my favorite는 가장 좋아하는 것이란 뜻이에요. Favorite, 가장 좋아하는 또는 가장 좋아하는 것. My favorite. 자, 맞습니다. 그것은 my hat는 단수니까 it로 가는 게 맞고요. Judy is not a nurse. Judy는 간호사가 아니에요. Nurse, N-U-R-S. Nurse는 간호사. 간호사죠. Nurse. She is a doctor. 의사다. 그런데 주디가 여자면은 당연히 she로 여러분 인칭 대명사를 쓸 수 있겠죠. 3번 those, 저것들이라는 뜻이에요. Are his works. 자, 그의 works는 작품이란 뜻이에요. 어렵다. 그쵸? Works, 작품이란 뜻이에요. 작품. 자, 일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에서처럼 작품이란 뜻도 돼요. Works, 그의 작품이에요. 그러면 저것들이니까 they라는 복수형을 사용해야 되겠죠. 그것들은 are very expensive, 비싼. 적어보세요. 따라해보세요. Expensive, expensive, 비싼이란 뜻이에요. 비싼. 4번 Gary and I weren't thirsty. 자, thirsty, 목마른이란 뜻이에요. Thirsty, 목마른. Gary와 나는 목마르지 않다. Gary와 나는이죠. 나는. 그러면 누가 될까요? 그들이 될까요? 우리가 될까요? 우리죠. 근데 여기 they라고 그랬죠. 그러면 틀리죠. We were drinking water. 목마르지 않았.
We were drinking water. 우리는 물을 마시고 있었다. 여기서 정답은 4번. we로 바꿔줘야 되고요. 자, 5번. 앨리스와 and a rabbit. 토끼는 are friends. 친구예요. 그들, they were, 그들은 있었다. 어디에? In Wonderland. 이상한 나라에. Together. 함께. Together. 함께. 라는 뜻이죠. Together. 함께. 자, 10번 갑니다. This dog is hers. 이 개는 is 그녀의 것. Hers. 맞죠? Hers. 그녀의 것이라는 뜻이에요. 그녀의 것. 2번 That pen. 저 펜은 is Tom's. 자, 명사가 나오고 apostrophe s Tom의 것 쓸 수 있다 그랬죠. 소유 대명사로. 10번에 3번 The red ring. 빨간색 ring. 반지는 너는이에요. 너를 안 되죠. 너의 것이 돼. Yours가 되겠죠. Yours. 그래서 정답은 3번. 4번 이 카메라는 마이크의 것이다. Mike's. 맞죠? 마이크의 apostrophe s. 5번 That umbrella. 저 우산은 mine. 나의 것. Mine. 나의 것이죠. mine. 11번 볼게요. 다음 우리말을 영어로 바르게 옮긴 것은 11번 정답은 5번이에요. David and I were. 데이빗과 나는 were 복수형이고요. Not hungry. 배고프지 않았기 때문에 were가 사용됩니다. 자, 다 복수 동사, 복수 주어에 꼭 복수 동사인 were가 사용되어야 됩니다. 12번 볼게요. 다음 밑줄 친 부분이 쓰임이 나머지 것과 다른 것. 정답은 4번인데요. 1번부터 볼게요. I like his, 그의 소유격이죠. 소유격. 그의 poem. 따라해보세요. poem. 시란 뜻이에요. 시. poem, poem, 시. 2번 Suze is not, 아니다. His, 그의 선생님. 그럼 이거 소유격. 1번, 2번 똑같죠. 3번 his book, 그의 책. 그의 책은 is, 있다. 어디? On the desk, 책상 위에 있다. 4번 the bike by the gate is. 여기 gate는 문이에요. 문, gate, G-A-T, gate. 적어놓으세요. 문, gate, 문, 문. 그리고 by는 옆에란 뜻이에요. 문 옆에. 이 by가 뭐라고요? 옆에란 뜻이에요. 문 옆에 있는 자전거는요, is, 이다. 그의 것이란 뜻이니까 이건 소유 대명사예요. 그래서 12번의 정답은 4번이 됩니다. His. 5번 there is, 있다. His watch, 그의 시계. On the sofa, 소파 위에. 13번 갑니다. Those are my shoes. 저것들은 나의 신발이야. 그럼 저 신발들은 those shoes are not, 아니다. 나의 신발이 아니다죠. Are not, are not 나의 것, 나의 것, mine, M-I-Ne가 되죠. 14번 볼게요. I am Jake.
뭐가 될까요? I am Jake. 나는 shy. I'm shy. 나는 수줍어한다. 부끄러움을 많이 탄 shy. 수줍어하는 이 뜻이야. 나는 수줍어한다. I am shy 또는 I'm shy. 형용사니까. 그 다음에 favorite sport니까 좋아하는 운동. 그럼 나의 좋아하는 운동이니까 my favorite sport 뭐이다. Is tennis. Is가 돼요. Is. My favorite sport는 단수이고 3인칭 단수예요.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운동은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 3인칭이고요. 단수니까 is가 나오는 거야. 아, 테니스이다. 15번 What is Jenny's favorite sport? 무엇이니 제니의 favorite 가장 좋아하는 favorite 가장 좋아하는 운동은 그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favorite sport 뭐가 들어가야 돼? 그녀의가 되니까 her favorite H-E-R her favorite 그녀가 좋아하는 스포츠는 soccer다. 뭐 이다 이다가 있어야 되죠? Is soccer. Is가 들어가야 됩니다. 16번 다음 대화의 흐름에 맞게 괄호 안에 단어를 이용한 문장을 완성해라. 자, Paul이 나오고 tall, 키가 크니 나왔어요. 그럼 뭐가 나와야 될까요? 맨 처음에 Paul은 키가 크니. 자, 몸으로 의문문이니까 주어와 be동사 위치가 바뀌어야 돼. 뭐가 먼저 나와야 돼요? be동사가 먼저 나와야 돼. 그러면 is가 나 Paul이니까 3인칭 단수 is, 단수 is Paul. 그 다음에 키가 크니 tall, is Paul tall? 이렇게 연결하면 되고요. 그리고 he is very short 대답할 때 그는 키가 작다 그랬으니까 yes일까 no일까요? 키가 크니 물어봤으니까 키가 작아. 아니죠. 키가 크지 않겠죠. 그러면 no가 되고 Paul은 he, 인칭대명사 he가 되니까 no he isn't가 되겠죠. Isn't, is가 나오고 isn't. No he isn't가 정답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 내신 적중 실전 문제 1번 마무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